정작 건강을 위해 운동은 하면서도 눈 운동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거나 아예 그 중요성을 모르고 지나갑니다. 사람에게 건강을 위해 운동이 중요하듯이 정신건강을 위해서는 눈을 움직이는 안구 운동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안구 운동이 도대체 뭐가 뇌하고
네.
음.
연결이 돼 있나?
음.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네.
그러니까 우리 저 이목구비 가운데서 제일 일을 많이 하는 부위가 눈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아.
아, 그렇죠.
눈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정보가 어마어마한 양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게 눈으로 들어오는 많은 정보들을 이 뇌 쪽하고 이렇게 연관을 하게 되는데 그게 아주 굉장히 예민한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밸런스가 제대로 맞지 않거나 용량에 비해서 안에서 소화를 제대로 못한다든가 그러면 모든 것이 균형을 잃게 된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음.
뇌신경이 열두 개가 있는데요.
네.
시각을 담당하는 게 이 번 신경이고요.
음.
네네.
안구 운동을 담당하는 게 뇌신경 삼 번 뇌신경이에요.
어이,
음, 음, 음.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눈을 굴리는 것 자체가 뇌신경하고 연결이 돼 있다는 거거든요.
몰랐어요. 음.
그런 의미로 여러 가지 보도 자료를 통해서도 좀 깜짝 놀랐는데 케이비에스 스페셜 기획 다큐멘터리에 마음 사 편 기억을 버려라.
어,
버려야 창조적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나쁜 기억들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자꾸 지워내야 되는데.
지워야 된대요.
그게
네.
네네.
네.
음.
생각나면 수면을 취하는데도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지워지나요? 근데 잘, 잘 안 지워지잖아요.
어렵죠. 안 지워져요. 계속 떠오르고.
자, 어떻게 지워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엠비씨 우린 아이의 뇌를 깨우는 백한 가지의 비밀을 보면 구 회에 눈동자를 굴려라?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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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그 개그맨 저기 누구죠?
이경규 씨.
이경규 씨가 이렇게 <laughs> 눈동자를 잘 굴리시는 분 아니신가요?
<laughs> 네.
그건 재미로 하는 거고,
네, 네,
음.
그건 재미로 하는 거고, 일정 그 간격을 통해서 안구 운동을 해야 되고, 그 안구 운동의 최적의 시간을 꼭 지켜야 되고,
네, 네, 네,
네.
네.
이런 원칙 아래 안구 운동을 해야지, 그냥
음.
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경규처럼 그렇게, 그렇게 하는 안구 운동은 의미가 없다는 거죠. 재미로 하는 거죠.